고객님 잘하시는 거예요.
음, 가족들을 위해서 또 분위기 전환의 인테리어적 효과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봄 친구의 이런 신선한 느낌을 방 안에 한번 펼쳐놔 보셨으면 좋겠어요.
맞습니다. 국내산의 생산의 품질력으로 가져가시면서 만져보시면 이 부드러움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음.
뭐가 이렇게 부드러워?
네.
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훨씬 더 좋아하는 침구.
<laughs>
오늘 특히나 지금 보시는 이게 아이들이 편안하게 누워있을 수 있는 이유 자체가 일반 패드를 바닥에 깔아놓으시면 너무 딱딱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.
네.
그런데 얘는 거의 오 센티미터 두께감을 가지고 있는 요이기 때문에 바닥에 딱딱함이 거의 느껴지질 않아요.
네. 사실 우리 요맘때 아이들 키우시는 엄마들은 대부분 침대에서 생활하시는 것보다 거실에서 우리 욕 깔고 아이들하고 생활하는 공간이 훨씬 더 많으시잖아요.
그럼요.
그렇게도 사용해 보시고요. 침대에도 한번 올려놔 보시고요.
음,
활용도가 정말 넓은 요 세트인데 저희가 오늘은 요 솜까지 다 같이 드리니까 오늘 함께 하셨으면 좋겠네요.
음, 어. 맞습니다. 아이들 놀이방 매트 대용으로 요로도 손님 오셨을 때 갑자기 들이닥치시면은 우리가 집에서 침대 생활을 하더라도 사실은 이런 게 필요할 때가 있었어요.
음. 네.
오늘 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. 마르세유 자체가 공용 홈쇼핑.
그러니까 자동주문 전화 일 번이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고요. 그리고 유리한 상황이에요.
네.
받으셔서 그레이 컬러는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거실에 진짜 깔아놓으시고.
음. 음. 어.
둘이 걸어요. Oh, yeah.